와이드스쿼트. 다리, 엉덩이, 허벅지 안쪽을 다양하게 자극하는 와이드 스쿼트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허벅지 안쪽과 엉덩이 옆 라인을 탄력적으로 만들기 때문에 특히 여성분들에게 추천하는 동작입니다. 다리를 어깨 너비보다 넓게 벌리고 서서 양손은 허리에 올려놓으시고 양발은 45도 정도 밖을 향해 줍니다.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무릎을 굽힙니다. 이때 무릎이 엄지발가락을 향하도록 합니다. 안쪽 허벅지와 엉덩이의 긴장감을 느끼며 천천히 올라옵니다. 이 동작의 주의사항은 허리가 앞으로 숙여지거나 뒤로 젖혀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는 것입니다. 연속 동작으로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